계모에게 버려진 아들 이십 년 뒤 백만장자가 되어 복수했습니다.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날, 현우는 계모에게 손을 꼭 잡힌 채 터미널로 끌려갔습니다. 그녀는 아이를 내려다보며 차가운 얼굴로 말했습니다.
이제 네 아버지 재산은 전부 내 거야. 넌 이제 귀찮은 짐일 뿐이지. 여기서 죽든 살든 알아서 해.
현우는 울며 계모 손을 붙잡았습니다.
엄마, 저만 두고 가지 마세요. 제발요. 앞으로 말 잘 들을게요.
그러자 계모는 입꼬리를 올리며 웃었습니다.
울음소리도 참 구질구질하네. 진짜 꼴 보기 싫어.
그녀는 아이의 손을 밀쳐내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사라졌습니다. 그날 여섯 살 아이는 차가운 바닥에서 밤을 보냈고 거리에서 음식을 찾으며 살아남았습니다. 비바람 속에서도 그 어린 손으로 살아남기 위해 이를 악물었습니다. 현우는 마음속으로 몇 번이고 다짐했습니다.
반드시 살아남을 거야. 그리고 꼭 당신한테 복수할 거야.
이십 년 뒤 현우는 국내 최대 투자회사를 일군 백만장자 사업가가 되어 나타났습니다. 계모는 몰라본 듯 다가와 말했습니다.
어머, 젊은 사장님이셨네. 혹시 투자 상담 가능하실까요?
현우는 미소를 지었습니다.
저 기억 안 나십니까? 터미널에서 아이 하나 버린 적 있지 않습니까?
계모는 그제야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
설마 너.
현우는 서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.
오랜만입니다, 어머니. 당신이 가로챈 재산 오늘부로 전부 제 손으로 되찾았습니다. 그리고 이건 당신이 제게 가르쳐준 거죠. 사람을 버리면 똑같이 버려진다는 걸.
계모는 무릎을 꿇으며 울부짖었습니다.
한 번만, 제발, 한 번만 살려줘.
현우는 차갑게 말했습니다.
그날 저에게도 기회를 주셨습니까?
계모의 울음소리가 공기 속에 희미하게 번졌고 그녀는 그렇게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겨졌습니다. 수십 년 전 그날 그 어린 아이처럼. 그리고 현우는 말했습니다.
저는 더 이상 과거 따위에 묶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빚은 정확하게 갚습니다.
현우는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 그녀를 무시한 채 떠났고 그의 발걸음에는 더 이상 흔들림이 없었습니다. 이번 사연 어떠셨나요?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